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139번째 시간 2021년 3월 16일 주님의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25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하지만 그 안은 탐욕과 방종으로 가득 채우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이제 비난하고 비판하시면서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바로 하나님의 저주가 또 심판이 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가 겉은 깨끗하지만 그 안은 죄악으로 가득하다는 것이죠. 26절을 계속 보면 눈먼 바리새파 사람들아, 먼저 잔 안을 깨끗이 하여라. 그리하면 그 겉도 깨끗하게 될 것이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회칠한 무덤과 같기 때문이다. 여기서 회라는 것이 석회입니다. 지중해 보면은 이제 굉장히 하얀 벽에 파란 지붕 유명하죠. 네, 그 하얀색 벽을 만드는 그 겉에 도료가 바로 석회가루를 물에 섞거나 다른 것에 섞어서 이렇게 칠하는, 그래서 회칠한 무덤이라는 것은 겉은 예쁘고 깨끗하게 꾸며 놓았지만 실상 안에는 생명이 없는 바로 그런 모습을 얘기하는 겁니다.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 율법학자들, 종교 지도자들이 바로 그랬다라는 겁니다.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하고 겉으로는 거룩한 척 하지만 그 안에는 진정한 복음이 없고 진정한 생명이 없다라는 것이죠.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의롭게 보이지만 속에는 위선과 불법이 가득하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예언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예언자들을 피 흘리게 하는 일에 가담하지 않았을 것이다 하고 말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여 너희는 예언자들을 죽인 자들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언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조상의 분량을 마저 채워라. 뱀들아, 독사 새끼들아. 자, 여기서 뱀들아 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동물 스네이크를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옛 뱀, 바로 사탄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탄의 자식들아, 악마의 자식들아 이런 얘기죠. 자, 뱀들아, 독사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심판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예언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율법학자들을 너희에게 보낸다. 너희는 그 가운데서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십자가에 못 박고 더러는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 저 동네로 뒤쫓으며 박해할 것이다. 그리하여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너희가 성소와 제단 사이에서 살해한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에 이르기까지 땅에 죄 없이 흘린 모든 피가 너희에게 돌아갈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일의 책임은 다 이 세대에게 돌아갈 것이다. 자, 지금 예수님께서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비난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예언자들을 보냈었지만 너희들이 죽이지 않았었냐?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이 죄에서 돌아서야 한다고 잘못된 것을 가르쳐 주었지만 그들을 죽이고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겉으로는 거룩한 척 하지만 그 안은 썩어 문드러진 그런 생명이 없는 모습이었던 것이죠. 여기서 보면 이제 35절에 사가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 사람이 누구냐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구약시대, 열왕기 시대에 바로 제단에서 성전에서 살해됐던 스가랴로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 스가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뭐 경우에 따라서는 할아버지의 이름의 자손으로 이렇게 기록되는 경우들도 성경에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닐까라고 추측은 하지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가장 가까운 추측으로 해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 스가랴. 자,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해서 전했고 당시 왕에게 이건 잘못된 일입니다 라고 조언했을 때 죽임을 당했던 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것을 듣기 싫어서 자신의 권력이나 자신의 힘으로 찍어 누르고 또 죽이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정죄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이 책임을 다 너희들이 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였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이었다라는 겁니다. 말로만 가르치고 그들 자신의 삶은 타협하고 자신의 욕심과 물질에 대한 욕심에 채우기에 급급했던 그런 모습이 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모습이었죠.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행동을 책임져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미 조상들의 일이 아닙니까? 라고 하지만 그들의 일을 여전히 이어가고 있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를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죠. 자, 그래서 회칠한 무덤, 이것이 어쩌면 오늘 키워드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을 예쁜 쓰레기라고 했죠. 아무리 예쁘면 뭐합니까? 쓰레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37절부터 말씀을 보면은요, 예루살렘을 향해 보면서 슬퍼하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내게 보낸 예언자들을 죽이고 돌로 치는구나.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품듯이 내가 몇 번이나 네 자녀들을 모아 품으려 하였더냐. 그러나 너희는 원하지 않았다. 보아라, 너희 집은 버림을 받아서 황폐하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다 하고 말할 그날 그때까지 너희는 나를 다시 보지 못할 것이다.
자, 시편의 말씀을 인용한 인용 구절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이루어졌죠. 서기 70년경에 예루살렘은 완전히 또 황폐화되는 그런 일을 겪게 됩니다. 자, 그렇게 주님께 선택받았던 히브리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 예루살렘 성은 버림받게 되고 무너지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을 자기들 식대로, 자기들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믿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럼 그들은 영원히 버림받았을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분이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다 하고 말할 그때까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자, 호산나 우리를 구해주셔서. 근데 그 당시에 사람들의 고백은 뭐였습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구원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진정으로 복음을 깨닫고 회개하고 주님께 전심으로 회개할 때 그제서야 그들은 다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쓰레기는요, 말 그대로 쓰레기입니다. 아무리 예쁘게 꾸며도 그냥 쓰레기입니다. 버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안에 생명이 생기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삶을 죄에서 돌이켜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예배자의 삶으로 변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냥 분리수거도 안 되는 쓰레기 같은 죄인의 우리의 삶을 예수님의 생명을 주고 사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삶이 변화되어야 할 때입니다. 예쁜 쓰레기가 아니라 주님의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겉으로만 그런 척, 겉으로만 교회를 다니고 겉으로만 예배자인 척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속사람이 거룩하게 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속사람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행동과 우리의 모든 생각이 주님의 뜻을 따라 변해가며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믿음이 열매 없는 자 같은 믿음이 아니라 행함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행함을 통해서 열매 맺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우리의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우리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할 줄 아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십시오.